오늘은 5.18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헬기 사격과 발포자, 명령한 발포자 진상규명을 위한 촉구 결의를 하러 왔습니다. 우리 김영진 전 의원께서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유네스코에 등재시키기 위한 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5.18 관련 단체장님들이 오셨습니다. 김영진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방금 우리 고연호 대변인께서 5.18 민주화운동 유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말씀하셨는데 5년 동안 등재 신청을 하고 여기 참석하고 계신 우리 5월 단체 회장단과 함께해서 마침내는 현대 기록물로는 유일하게 광주 5.18 민주화운동이 유엔 유네스코 세계 역사기록유산에 등재가 되고, 그리고 80년 5월에 광주 민주항쟁은 동아시아의 민주화운동을 추동하고, 그리고 천장막인 천안문 광장까지 필리핀 87 민주화운동을 추동했다. 심지어는 지구촌의 공서의 냉전을 해소시키는데 광주 5.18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유엔과 유네스코로부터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나온 것은 전두환 씨의 이 망언, 그리고 반역사적인 자태, 5.18 민주화운동을 폄훼하고 왜곡하는 사태에 대해서 더 이상은 이제 참을 수 없다. 특히 우리 5월 3단체와 5.18 기념재단의 이사장 세 분 대표님께서 이 5.18 유네스코에 등재시키는데 저희들과 함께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상결해서 우리 사단법인 5.18 유엔 유네스코 등재 및 기념사업위원회 이사장님 제가 성명서를 먼저 낭독을 하고 우리 단체를 대표해서 우리 김의식 회장께서 입장을 발표하시고, 여러분께서 물으시면 우리 다른 또 세 분께서 답변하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성명서, 전두환의 회고록 망언을 강력히 규탄한다. 1980년 5월 광주 시민들은 전두환 계엄 신군부의 독재에 맞서 죽음을 무릅쓰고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 의로운 투쟁을 벌였다.
계엄군에 의해 광주 전역이 외부와 고립된 상태에서 서로 주먹밥을 나누고 부상자를 위해 기꺼이 팔을 걷어 헌혈의 긴 대열의 줄을 이었다. 치안 부재의 상태에서도 강도나 약탈, 매점 매석이 없었으며 시민 스스로 질서 있는 평화 공동체를 이루어 나갔다. 잔악한 계엄군에 맞서 이러한 공동체를 유지한 사례는 인류 역사에서 그 유례가 보기 드문 일로 세계의 학자들로부터 값진 문화 자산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고, 마침내 2011년 5월 25일 5.18 광주 민주화운동 기록물이 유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됨으로써 누구도 이를 훼손하거나 은폐할 수 없는 당당한 인류의 유산으로 굳건히 자리매김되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의 일각에서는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 이를 폄하하거나 왜곡하는 경향이 일부 재현되고 있고, 특히 계엄신군부의 반란과 내란죄의 수괴로서 학살 만행 최고 책임자인 전두환이 최근 회고록을 통해 어불성설의 망언을 늘어놓고 있는 사실에 실로 개탄을 금할 수 없다. 전두환은 광주 시민에 대한 의도적이고 무차별적인 살상 행위는 일어나지 않았으며 발포 명령이라는 것도 아예 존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다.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된 내란 혐의에 대해서도 이를 전면 부정하는가 하면 더 나아가 언론의 편향된 보도 때문에 자신과 5.18에 대해 오해를 하게 유도했다고 가증스런 변명을 늘어놓았다. 이는 계엄신군부 반란과 내란죄 수괴에 대해 사형 선고를 내린 대법원의 확정 판결에 사면 복권의 은전을 내린 우리 국민들에게 배은망덕한 씻을 수 없는 과오에 다름 아니다. 더욱 과간인 것은 시대적 상황이 12.12와 5.17을 불렀다는 궤변이다. 이는 그의 사유가 아직도 군사독재 유신의 사슬에 매여 있어서 변화된 시대, 즉 민주, 인권 그리고 정의와 평화의 시대 정신을 몰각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와 같은 그의 시대착오적 역사인식에 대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그의 행위를 규탄하며 아울러 정부와 국회의 적절한 조치를 강력히 요구한다. 1. 유엔에 의해 전 인류의 문화자산으로 평가되어 명예를 향유하고 있는 5.18 항쟁 기록물을 왜곡하고 폄훼한 그 회고록은 즉각 폐기되어야 하며 그 책임자인 전두환은 역사와 국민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사죄해야 한다.
하나, 대한민국 국회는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한 이와 같은 왜곡과 폄훼가 더 이상 재발되지 않고 그 명예가 드높아질 수 있는 제반 관련법을 조속히 제정할 것을 엄중 요구한다. 하나, 최근 전일빌딩에서 발견된 탄흔이 5.18 민주화 운동의 숨겨진 새로운 사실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다. 이에 따라 새 정부는 5.18 민주화 운동의 정부 공인보고서가 공식적으로 채택될 수 있도록 진상규명을 위한 조사권과 수사권이 보장된 위원회 설치를 강력히 추진할 것을 요구한다. 2017년 4월 10일 5.18 민주화운동 유공자회 <coughs> 죄송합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5.18 민주유공자회 회장 정춘식, 5.18 민주화운동 부상자회 회장 김훈식, 5.18 구송자 회장 양희숙, 5.18 기념재단 이사장 차명석, 5.18 민주화운동 기록관 관장 나간채, 사단법인 5.18 유엔 유네스코 등재 및 기념사업위원회 이사장 김영진, 상임고문 안성래, 지도위원장 박주선 국회 부의장. 이상입니다. 우리 김훈식 회장님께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네, 보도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광주에서 왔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부상자회 회장 김후식입니다. 5.18 민주항쟁이 있은 지 37년이 됐어도 지금까지도 5.18 민주화운동이 북한군이 와서 했다든지 수많은 참 학살자에서 학살당한 우리 민간인이 있습니다. 또 행방불명자가 한 400명 정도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민 학살은 없었다. 발포 명령자도 없었다. 지금도 애국하고 이렇게 폄훼하는 세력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번에 전두환이 회고록에서 자기는 피해자이고 양민 학살 없었다고 하고 또 발포 명령자도 없었다고 합니다. 마침 이번에 전일빌딩 10층에서 헬기에서 난사한 185발의 탄을 우리가 발견했습니다. 헬기가 비무장 시민을 위해서 난사를 한 겁니다. 이러한 진실이 이번에 꼭 밝혀지기를 바랍니다. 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국가 차원에서 진상규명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국가 차원의 보고서가 채택되기를 저희는 바랍니다. 제주 4.3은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국정조사위원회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조사를 해서 진상보고서가 채택이 됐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그러나 우리 5.18 민주화운동은 1989년 국회에서 청문회를 해가지고도 보고서 채택을 못했습니다. 여야가 합의가 못해가지고 채택을 못했고, 지난 참여정부 때 과거사 진실조사위원회 조사를 했는데도 보고서가 채택되지를 못해서 보고서가 없습니다. 그러한 관계로 이렇게 폄훼하고 왜곡해도 대응할 수 있는 자료가 별로 없어서 저희들은 무척 가슴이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두환 같은 이런 세력이, 이 사람은 바로 그 반란의 주모자고 내란의 수괴입니다. 이런 사람이 이런 거짓 증언을 하고 있어도 우리는 할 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꼭 국가 차원에서 진상조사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진상조사를 해서 보고서가 채택되기를 저희는 요구합니다. 예, 같이 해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다른 회장님들 혹시 언론인 여러분께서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시거나 말씀 있으시면 하시기 바랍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